네, 제가 어, 도테라 기존 회원, 저처럼 이미 도테라에 가입하신 분들을 위한, 어, 혜택 먼저 알려드릴게요. 어, 우리가 백이십오 피비 이상 제품을 구매하게 되면 받게 되는, 무료로 증정받게 되는 이달의 제품이 있죠. 어, 십이월 이달의 제품은 저 이름이 어려워서 <laughs> 화이트닝 모이스처 미스트 칠십 밀리리터. 네, 이 미스트를 증정받게 돼요. 어, 여기에서는 자작나무 수액을 베이스로 만들어졌거든요. 그러니까 우리가 고가의 화장품일수록 이런 미스트도, 어, 정제수가 아닌 플로럴 워터, 그러니까 플로럴 워터 계열의 그런, 어, 물질들을 베이스로, 원료로 베이스로 사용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거든요. 뭐 로즈 워터를 사용한다든지 라벤더 워터를 사용한다든지. 그런데 이 미스트에는 자작나무 수액을 베이스로 사용했네요. 네, 그래서 피부를 진정시켜주고 좀 더 수분감을 높여주는 그런 역할을 하게 되죠. 여기에 들어있는 성분으로는 나이아신아마이드, 많이들 들어보셨죠? 미백 기능성 성분이거든요. 네, 이것이 첨가되어 있는 미백 기능성 라인에 포함되는 제품이에요. 음, 이 미스트는 도테라에서 나온 제품이기 때문에 당연히 에센셜 오일이 첨가되어 있겠죠? 여기에 들어가 있는 에센셜 오일 무엇 무엇인지 제가 알려드릴게요. 우선 rose essential oil 들어가 있고요. 프랑킨센스, 라벤더 등의 에센셜 오일이 첨가되어 있어요. 우리 그 피부에 좋기로 유명한 애들 다 들어가 있네요. 그쵸? 피부를 재생시켜주는데 탁월한 효과를 지닌 그런 오일들이 들어있는 미스트. 요즘처럼 이렇게 건조한 겨울철에 꼭 필요한 그런 제품인 것 같아요. 그래서, 어, 뭐 백 피비 정도 구매하실 계획이시라면, 어, 조금 더 어, 구매를 하시고 이달의 제품을 무료로 받으시는 게 훨씬 더 이득일 것 같네요. 이 미스트 같은 경우에는요, 회원가 만 오천 원에 판매하고 있는 제품이거든요. 그런데 백이십오 피비 이상 가입하는, 그러니까 가입이 아니죠. 구매하시는 회원들께는, 어, 무료로 증정하니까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어, 우리 이백 피비 이상 구매 시 받을 수 있는 이달의 오일 뭔지 다들 너무 알고 계시죠? 저 진짜 그거 보고 진짜 환호성을 질렀거든요. 야, 어떻게 프랑킨센스를 이번에 보고 할 때, 보고 이벤트 할 때 프랑킨센스 안 나와서 제 주변의 지인들이 이번 보고 이벤트에 프랑킨센스 안 나오냐고 저한테 질문 되게 많이 했는데, 제가 프랑킨센스는 너무 비싸서 안 나오지 않을까? 뭐 안 그래도 워낙 잘 팔리는 오일인데 안 나올 것 같아 라고 얘기를 했었는데, 이게 십이월에 프로모션으로 나왔네요. 이백 피비 이상 구매하시는 분들은 프랑킨센스를 받으실 수 있는 거죠. 그런데 제가 여기서 팁 하나 알려드릴게요. 보고 이벤트에 프랑킨센스가 참여하진 않았지만 보고 같은 효과를 누리실 수 있는 방법. 뭐냐면 우리가 백이십오 피비 이상 구매를 하시고 미스트를 받으실 거잖아요. 거의 대부분. 그러니까 저도 뭐 영양제 비롯해서 이것저것 사다 보면 뭐 엘엘비 팩, 그쵸? 포함해서 사다 보면 백이십오 피비는 그냥 가뿐하게 매달 구매를 하는 것 같아요. 그런데 여기에다 우리가 프랑킨센스 오일을 하나 구매를 하는 거예요. 백이십오 피비를 구매한 상태에서 프랑킨센스 오일을 구매를 하면 프랑킨센스를 하나 더 받는 거예요. 완전 보고 이벤트 아닌가요? 네, 그래서 프랑킨센스 같은 경우에는 쟁여둬도 진짜 많이 활용할 수 있는 그런 오일이거든요. 그러니까 저 같은 경우에는 떨어지지 않게, 음, 항상 매번 구매해두는 아이인데, 이 프랑킨센스에 대해서 제가 간단하게 알려드리면, 저희 신랑 같은 경우에는 제가 처음 이 에센셜 오일을 이제 공부를 하고 나서 막 이렇게 저렇게 막 활용을 하는데, 막 화상 입었을 때, 그러니까 부엌에서 기름 같은 거 튀었을 때 약 안 바르고 막 라벤더 오일 바르고 막 이러니까 우리 신랑이 보면서 아유 아주 큰일 났다고, 아주 돌팔이 다 됐다고 저한테 약간 막 저를 되게 약간 그런 야매처럼, 아 너는 진짜 뭐 그게 약을 발라야지 라벤더 오일을 바르면 어떡하냐 이제 막 이러면서 저를 약간 무시하고 막 이랬었거든요. 그런데 저희가 그 이거는 나중에 말씀드리려고 했었는데 그 여행을 갔다 온 적이 있었어요. 그러니까 코로나가 중국에서 막 발발하기 시작할 때, 근데 여행을 막 갔다 왔는데, 그러니까 우리나라는 이렇게 심각하지 않고 전 세계적으로 확산되지 않았을 때, 그때가 우리 설 끝나고 바로였죠. 네, 그때 이제 저희 신랑이 매년 이제 가는 해외 출장이 있는데, 그때 이제 저도 어? 저도 이제 그걸 겸사겸사해서 같이 이제 여행을 다니거든요. 그런데 저는 이제 안 가고 싶었죠. 너무 불안하니까. 중국에서 막 그렇게 하고 나니 가서 이제 조금 이제 막 코로나 감염되면 어떡하나, 전혀 해외에서 아프면 어떡하나 이제 너무 걱정을 한 상태로 이제 갔었는데, 그때 신랑이 이제 안 갈 수 없는 그런 출장이었으니까 저도 이제 강행을 한 거죠. 그 여행을. 고민 고민을 하다가. 근데 그때 제가 그 챙겨갔던 오일이 프랑킨센스였거든요. 어, 그래서 프랑킨센스가 <laughs> 만병통치약이라고 막 생각을 하면 프랑킨센스 이게 이것이 나를 지켜줄 거야 막 그러면서 이제 갔거든요. 근데 여러분 아시다시피 유럽 날씨가 엄청 건조하잖아요. 근데 아침에 일어나면 진짜 목구멍이 찢어질 것 같은 거예요. 너무 막 목이 너무 아프고 딱 감기 올 것 같은 그 느낌 있잖아요. 그럴 때. 그래서 우리가 여기 해외에서 타지에서 감기에 걸리면 진짜 큰일 난다. 우리 한국에 입국도 못한다. 막 이래서 아침마다 일어나자마자 프랑킨센스 한 방울을 이제 목에다가 이렇게 서로 막 떨어뜨려 준 거죠. 살겠다고. 근데 그랬는데 너무 신기하게 한두 시간만 지나고 나면 그 통증이 싹 가라앉으면서 너무 좋은 컨디션으로 회복이 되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진짜 안 믿겨지시면 믿거나 말거나인데 저희는 경험을 한 거니까. 근데 어찌됐건 그렇게 이 주 동안을 이제 해외에 있는 동안 저희가 그 프랑킨센스를 매일 한 방울씩 복용을 했었거든요. 근데 그러고 나서 저희 신랑이 완전 맹신을 하게 된 거예요. 프랑킨센스. 그래서 요즘에는 그냥 이렇게 약간 일 박 이 일 출장 갈 때도 자기 프랑킨센스 챙겨가도 되냐고 <laughs> 저한테 물어보고 이거를 정말 상비약처럼 항상 들고 다녀요. 그만큼 매니아가 됐거든요. 그래서 되게 비싼 오일이잖아요. 고가의 오일. 그래서 제가 이렇게 막 쓰는 게 막 너무 아까워서 진짜 아껴 썼거든요. 그 전까지는. 근데 저희 신랑이 그걸 딱 경험을 하고 나서 야, 내가 돈 줄 테니까 이거는 떨어지지 말게 해놔라. 그래서 제가 정말 매번 이렇게 쟁여두고 쓰는 오일이 프랑킨센스예요. 그런데 제가 생각을 해보니까 이백 피비 이상 구매를 하면 프랑킨센스를 준다고 하잖아요. 우리 보고 때도 안 나왔던 귀한 아이인데. 그래서 이왕 백이십오 피비 이상 구매하실 거 프랑킨센스를 구매하시고 하나 더 받으시는 거죠. 어, 저는 그렇게 생각하거든요. 저는 그렇게 할 계획이에요. 그래서 그런 식으로 기존 회원들, 어, 이 혜택을, 어, 누리시면 참 좋을 것 같아요. 음, 제 아이디어입니다. Good idea 아닌가요? 네. 자, 그리고 이번에는 신규 회원.